자, 리시브 흔들렸어요. 펠리페가 마침표 찍어주네요.
아,
가스파리니와 일 대일에서 밀리지 않습니다. 펠리페.
네.
네트 걸립니다. 정동근의 서브입니다. 곽성이 마치고 백어택으로 갑니다.
아, 걸렸어요.
블로킹 잡혔어요. 잡혔어요. 어렵게 살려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넘어왔습니다. 정민수부터 스타트. 황택의 선택은 지속공으로 갑니다. 자, 블록 팔로우 됐어요.
자,
한 선수의 선택. 가스파리니 밀어 때립니다.
자, 득점이에요.
터치아웃.
아, 그렇습니다.
어렵게 동점을 만듭니다. 서브 들어왔어요. 자, 어렵게 바운드 시켰습니다. 펠리페로 가겠죠. 펠리페.
아,
자, 대각선인데 다시 넘어왔습니다. 정민수가 받고 어느 쪽으로 이번에도 펠리페 오른쪽에서 나이스 디그입니다.
자, 자, 수비 좋아요.
자, 순현종 겹쳤어요. 겹쳤어요. 다시 한번 펠리페 밀어 때립니다.
네.
터치아웃. 세 번째 만에 성공. 어, 그럼요. 임동희 서브입니다. 날카로운 서브 어렵게 바운드 시켰어요. 비속공으로 가는데 바운드 시켰습니다.
자,
동점 기회. 오른쪽 가스파리 막혔어요. 넘어왔습니다. 자, 황택인은 어느 쪽으로 갈까요? 비속공 다시 한번. 하지만 성공되지 못합니다. 가스파리니 성공.
아, 들어왔어요.
팔 대 팔 동점.
자,
연속해서 속공이 성공되지 못하면서 동점을 내주고 마는 케이비. 서브 들어왔어요. 하지만 받아냈습니다. 펠리페 후위 공격 터치아웃.
아, 좋아요.
펠리페 공격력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황택인 서브입니다. 날카로운 서브 들어왔어요. 정확한 리시브. 가스파리 빈자 질러넣기 잘 봤어요. 가스파리니 어, 들어왔어요.
아, 네.
하지만 바운드 시켰습니다. 정동근 펠리페입니다.
아, 뚫어내요, 뚫어내요.
뚫어냈어요. 아쉬워하는 김규민.
네.
자, 먼저 매치 포인트를 만들고 있는 의정부 케이비손해보험. 서브 들어왔어요. 일단 바운드 시켰습니다. 벽강 레바로 가스파리 쪽으로 가스파리까지 경기 끝!
아, 끝났습니다!
의정부 케이비손해보험이 사 라운드와 똑같이 오 라운드 첫 출발에서 이 위 팀 캐논 점보스를 풀세트 접전 끝에 따내면서 출발합니다.